평화와 화합과 통합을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무슨 극우지 이게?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고 있는 50% 넘는 사람이 다 극우라면 민주당은 설 자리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꾸 극우라고 묘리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지금 국민들이 다 알아버려죠. 이러니까 자꾸 전한길을 극우 극우 하니까 민주당 자꾸 국민들이 등 돌리고 설 자리를 잃는 거야 걔들은.
예.
예? 그리고 전한길을 상식파죠. 국민 상식파잖아요. 상식파인데 저를 극우라면 민주당과 그들은 극좌파라는 뜻이. 극좌파니까 제가 그 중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중도라기보다는 보수죠. 보수 우파인데 이걸 극우로 본다는 것은 그들이 극좌파라는 뜻이에요. 멀리 왼쪽 끝에 있으니까 극우로 보이는 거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국민들이 주십시오. 민주당은 계속해서 거짓말이에요.
요즘 근데 본인들이 자꾸 중도 보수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국민 여러분, 진보가 좋을까요?
예, 예, 예.
보수가 좋을까요? 예? 보수가 옳다는 걸 이재명 스스로 실토한 거야.
음.
왜? 국민들은 보수를 원한다는 걸 지 스스로 중도 보수라 그랬잖아. 이거는요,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국민 여러분, 보수라는 거하고 수구는 달라요. 우리 보수하면 야 옛날 걸 고집하는 거 보수하냐, 그게 아니고 그건 수구고, 보수라는 것은 우리 인류 문명사에 수천 년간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소중한 가치들이 있죠.
그렇죠.
가정의 소중함, 아버지 어머니의 소중함, 그리고 정직을 가르치고, 그리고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 그 다음에 우리 자유민주주의 이거 좋고, 이런 것을 지키고자 하고, 그 다음에 인권이 소중하고 인간미가 있고, 이런 진짜 질서, 이런 질서가 아름답고 우리가 살기 좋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게 그게 보수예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수구하고 다 옛날 거 고집하는 게 그건 수구고 보수가 아니에요. 보수라는 가치는 이겁니다. 그러면 전한길이가 생각하는 정치는 뭐냐? 자유민주주의를 해야 된다. 공산주의 싫어. 그 다음에 전체주의, 사회주의 싫어. 자유시장 경제체제로 가야 된다. 복지도 똑같이 나누는 게 나눠주는 게 아니고 어려운 사람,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선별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복지.
예.
그리고 뭐 강력한 한미동맹 또는 강력한 국방을 통해서 나라의 평화를 지킨다.
예.
이런 체제가 바로 보수입니다.
아.
그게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이에요.
예.
이해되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갑자기 이재명이 이걸 하겠다는 것은 보수가 옳다고 스스로 실토하는 거예요. 국민 여러분, 진보라는 게 끝이 뭐냐면 진보 가면 페미니즘 막 조장하고 했잖아요. 결국은 남녀 갈등만 부추기잖아.
네.
예? 세대 간 갈등 부추기잖아요. 그게 진보의 민낯이라고 봐요.
음.
그리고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좌파의 끝에는 신이 없습니다.
네.
저는 절대로 좌파나 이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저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신앙의 자유가 있고, 불교 믿는 사람 불교 믿고, 가톨릭 가톨릭 믿고, 개신교 믿는 사람 믿고, 이게 바로 보수의 가치입니다.
음.
신앙의 자유. 근데 좌파의 끝에는 마르크스가 그 말했잖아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 그랬어.
아하.
그걸 중국에 지금 종교가 있습니까?
교회 다 불질러버리고 티베트, 신장 위구르 불교 사원 다 탄압하고 북한의 종교가 어디 있어요?
음.
이게 그들의 민낯이에요. 그래서 전한길은 중도도 사실 없습니다.
음.
그냥 단지 사람들이 중도 보수라면 이렇게 생각할까 싶어 제가 중도 보수, 중도 보수 이렇게 표현하는데 엄밀하게 말하면 보수입니다.
네. 어.
중도는 설 자리가 없습니다. 원래 선택해야 되잖아요.
아하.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완벽, 지금 이 순간을 통해서 저는 전한길을 정확하게 밝힙니다. 극우도 아니고 수구도 아니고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보수주의 가치. 아까 말씀드렸던 그래서 2030 세대들에게도 요구하는 게 저는 너희들도 가장 합리적이고 실용적이고 공정과 상식과 법치가 존중되는 이게 보수주의다.
아하. 예. 예.
이걸 저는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아, 알겠습니다.